추억의 간식 메추리알 튀김은 어떠신가요? 이렇게 쉬운데 안 드실 건가요? 준비물 메추리알, 달걀, 빵가루, 부침가루 있으시면 되고요. 저 그릇에는 계란을 풀어줄게요. 잘 저어서 계란을 풀어줍니다. 일회용 쓰는 걸 별로 좋아하진 않지만 굴러다니는 깨끗한 봉지를 재활용했어요. 저기다가 이제 부침가루를 넣어주십니다. 부침가루 없으시면 튀김가루나 밀가루 대체 가능하세요. 여기서 하얀 가루 오해하실까봐 말씀드립니다. <laughs> 달걀옷이 잘 입혀질 수 있도록 가루 옷을 먼저 입혀주는 거예요. 먹을 만큼의 메추리알을 넣고 잘 흔들어 주시면 됩니다. 다 넣고 흔들어 줍니다. 마구마구 흔들어 주세요. 여러분도 학교 다닐 때 메추리알 튀김 자주 드셨나요? 저는 비싸가지고 자주 먹지는 못했던 걸로 기억해요. 이렇게 옷을 잘 입었네요. 근데 조금 두껍게 입혀져서 쟤네를 좀 손으로 털어줘야 될 것 같아요. 아, 손에 묻는 거 정말 싫은데 너무 많이 묻었어요. 탈탈 털어서 얇게 해서 튀겨야 더 맛있기 때문에 최대한 많이 털어주시고 계란물에 퐁당퐁당 메추리알들을 넣어줍니다. 쏙쏙쏙쏙 다 넣어줘요. 나머지 가루는 곧 둘째가 올 거라서 그때 해주려고 일단 보관해둘게요. 따뜻하게 먹는 게 맛있으니까 보관을 해둘 거예요. 계란물을 이제 골고루 입혀야 되는데 젓가락으로 하려니까 세상 너무 답답해가지고 못하겠더라고요. 그래서 뚜껑을 닫고 막 흔들었어요. 꼭 반찬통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짜잔! 노란 옷이 아주 예쁘게 입혀졌습니다. 이제 마지막이에요. 빵가루 옷을 입혀요. 이게 습식도 있는데 저는 집에 지금 건식이 있어서 건식을 썼거든요. 옛날에 먹었던 메추리알 튀김은 건식으로 했었던 것 같아서 저는 그냥 그 맛을 살리려고 건식으로 하기도 했습니다. 달궈진 팬에 빵가루 묻힌 메추리알을 다 올려줘요. 하나하나 굴리는 거는 또 시간이 가니까 후라이팬 손잡이를 잡고 살살살살 흔들어줍니다. 대굴대굴 잘 굴러갈 수 있게 젓가락을 사용해서 같이 하면 골고루 익혀줘요. 저게 지금 좀 타 보이는데 카메라 속에서는 좀 타 보이거든요. 근데 실제로 보면 타지 않았어요. 노릇노릇하게 아주 맛있게 잘 됐답니다. 그릇에 담아볼게요. 예쁘게 차곡차곡. 큰애가 아주 잘 먹더라고요. 케찹이나 떡꼬치 소스 또는 데리야끼 소스까지 해도 아이들이 잘 먹으니까 꼭 드셔보세요. 맛있는 간식 되세요.